그치? 잊고 살았던 아빠를 우리 보배야 불빛이 깜깜을 슬픈 목소리는 한숨이었어. 불빛이 깜깜을 슬픈 목소리는 행복이었어. 차렷! 경례! 아따 가시나 참말로. 내가 아직 공연할 게 많은데 우리 그러지 말고 아직 우리 여성 가수를 못했거든. 이 고급스럽게 생긴 년도 여성 때로 봐라. <laughs> 쏘갔지? <laughs> 여단가락 있잖아. 우리 먹자. 먹으면서 공연 보자. 알았, 어, 알았지? 어, 엿 하나에 삼천 원, 두 개에 구천 원이야. 그게 그대가 보내요. 기다려갔으면 얼굴을 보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미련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짠짠. 아, 그, 그 모정의 인생이 있을 거예요. 그 디스코로 방귀 좀 내려가고 해줘보세요. 예. 모정애라는 가수분 아세요? 어? 알아요? 엄마 세상에 안산에 오니까 또 모정애 또 아시는 분도 계시네. 인생 노래 아시겠네? 그럼 내가 그 노래를 하나 다 불러드릴게. 어? 괜찮겠죠? 언제? 작년에 왔다 갔지? 맞아. 그때 나도 왔는데 왜 나는 기억을 못해 바보야. 아, 저씨 나한테는 관심이 없구만. <laughs> 관심이 없다고? 아, 지랄하면서. 그래도 말이라도 관심 있다 해야지. <laughs> 저 참 어디 가서 미움받 먹게 생겼다.
<laughs> 고운밥을 먹으려면 몰라도 안다. <laughs> 어, 미워도 이쁘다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마누라한테 니기 그냥 어? 그래 생긴 그대로 아이 너 되게 못생겼다 이러면 마누라한테 밥이나 얻어먹겠어. <laughs> 엿 먹으라 그러면 이제. 어? 아니 그냥 에이 강배 <laughs> 그 넘어갈 줄도 알아야 돼. 그냥 인생 주세요. 예. 이분이 저녁에 오거든요. 어, 오늘 저녁에 오셔요. 이 가수분이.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박수 한번 쳐봐. 그래도. 아, 바람이나 구름이나 강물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날 여기 안산에 와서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인생은 바람과 구름과 같이 흘러간답니다. 노래 괜찮죠? 박수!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잊혀진 한 조각 눈인 것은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흘러가는. 아, 오후, 노래 괜찮죠? 네, 이 가수분이 저녁에 와요. 와가지고 저녁부터 이제 공연을 할 거예요. 내일 모레까지. 그러니까 저녁에도 나올 수 있으면 나와요. 집에서 있으면 뭐한데, 그 티비 보고 왔으면, 어? 재미도 없지. 엄마 또 돈, 돈도 주고, 엄마 세상에. 역시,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수준이 있는 언니들은 뭐를 알아. 그때 뒤에 언니들은 수준 없다는 거 아니야. 여기 와서 아직 앉기만 하면 돼. 어? 앉아봐봐. 아, 누가 물어 뜯는 것도 아닌데 왜 뒤에서 우뚝우뚝 서 있대? 도망갈 준비하는 거야. 나 물건 절대 안 판다니까. 나는 여성 팔아도 물건 안 팔아. <laughs> 그러니까 여기 앉아요. 도망갈 준비하지 말고. 뭐 물건 갖다 딜대면 이제 딱 도망가려고 폼 잡고 있는 자세야. 그 자세가. 저 뒤에 언니도 선글라스 탁 끼고 저 오빠도 말이야. 어? 아이고, 김일성이가 보냈나? 선글라스 그거 끼고 저, 어? 보배가 잘하나 못하나, 어? 안산에 가면 거지들이 잘하나 못하나 그 구경하러 가봐라고. 기, 김정은이가 보냈어요. 벌써, 어, 그래? 아, 그렇네. <laughs> 자, 그것도 뭐, 노래 뭐 있어? 아미새 하나 할까? 아미새? 어? 아, 근데 박수들도 저, 전부 다 치지도 않고 지랄하고 쳐다보고 지랄. 아씨. <laughs> 어? 더워? 벌써 너 옷을 벗으라 그러지 말고 오빠야. 아이고 그 격금이 끼 입고 뭐하고. 나는 벗었으면 좋겠어. 근데 다 쳐다보고 또 놀랄까봐 내가 못 벗네. 이런 것이 전탱이가 엄청 커가지고 내가 좀 전탱이 좀 축소 수술하려고 돈 벌러 나왔거든. <laughs> 또 남자들은 좀 관심이 생기지. 어, 또 대답이 없어. 지랄하고 전부 다 엿을 팔았더니 입이 붙어버렸나. <laughs> 그래도 제일 어, 여자들은 관심이 없어도 남자들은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 저놈 가시다가 저시 얼마나 큰가 하고. <laughs> 자, 그럼 노래 한 곡 더 줘봐요. 하이, 박수! 나도 장구 한번 두드려 봐야 되는데. 세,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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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름답고 미우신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미워할 수 없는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을 흘리네. 떠나려는 정을 치는 아름다운 미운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 아이고 짱이야. 아 시원하지? 아 시원하지. 대리만족이라는 게 있어. 어, 노래를 잘하든 못하든 간에 시원하게 불러주면은 어 이렇게 막 그냥 뚫리는, 가슴이 뚫리는 것 같지? 잘 나왔지? 아 그렇게 집에 있으면 뭐해. 자꾸 나와야 돼. <laughs> 뻘뻘거리고 나와야지. 집에 있으면 뭐 누가 박수를 쳐줘, 누가 뭐 웃겨주기를 해. 어, 맞잖아요. 응, 응. 자, <laughs> 계속 제가 해요. 오빠 할 거야? 어? 너 하라고? 그럼 노래를 계속 주든가 뭐 장구나 좀 갖다 주든가 뭐 나도 뭘 좀 해봐야지. 응.
누가? 조팔자? 누가 조팔자 누구 누구 찾아 지금? 아씨, 내가 보배가 하는데 조팔자가 왜 나와? 지랄하고. 어? 엄마, 엄마 이제 족같이가 자빠졌다. <laughs> 없을 때 욕이라도 해야지 있을 때 욕. 아니 족같이 이름도 족같다. <laughs> 엄마도 쳐다본다. 엄마 잘못했어요. 아니 이름 불렀지 내가 족같은 소리를 안 했어. <laughs> 아이, 아이고 웃긴다. 어떻게 이름을 저렇게 지었을까? 나처럼 좀 고급스럽게 보배라고 이렇게 지으면 얼마나 더. 족같이가 뭐야 족같이. 아이고, 아이고 참네. 아 참.
꿈이 오라 사랑님을 보았습니다. 새벽 안개 이슬내어 하나님 외쳐라. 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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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어디에 불타 그리운 마음 사랑 빼갔네. 아하 아하 사랑님을 다시오라. 우리님을 하시라. 아, 세상에. <laughs> 아니, 난 나보고 그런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laughs> 누구 보고 어디야 하길래 나 여기 있어 그러려 그랬다. 나 여기 있어, 빨리 와. 오늘은 첫날이라서 내가 조금 많이 하고. <laughs> 아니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하고 있으니까 꼭 그 보살님 같다. 예. 관세음 보살님 누워있는 관세음, 관세음 보살님 같으네. <laughs> 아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 보살. <laughs> 저도요 여기 절에 댕기는 사람 없어요? 다 교회 댕겨? 어? 성당? 성당은 뭐 절이나 교회나 뭐 다 양쪽 다 똑같은 저기더만. 음. 사람들은 다 자기 각자 그게 있잖아요. 그죠? 타고난 대로 가는 거야. 그러면 내가 뭐 교회 댕긴다 해서 절에 댕긴 사람 미워하고 그러면 안 돼. 맞지? 어. 또 절에 댕기면서 교회 댕긴 사람 미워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절대 안 되는 거야. 믿음은 각자 자기가 어, 어, 자기 타고난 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를 뭐 교회 다닌다고 미워하고 절에 댕긴다고 싫어하고 막 이러면 안 돼요. 나는 어떻게 그냥 어떤 놈이 다리를 탁 하나 걸어가지고 새끼를 하나 낳는데 그놈 새끼가 열여섯 살이거든. 근데 지가 절에 들어간다네. 그래갖고 열여섯 살에 절에 들어가 버렸어. 그래갖고 엄마는 미친년처럼 이렇게 하고 돌아다니네. 요, 요 마당에 뛰고 다니는 것들은 전부 다 무당 새끼야. <laughs> 작두도 안 탔지 무당이란 게. 옷도 봐 울룩울룩 입고 댕기지. 저것들 봐봐. 저같이도 옷도 저렇게 입고 댕기지. 저기 좀 봐봐. 이태백이 오빠도 옷도 저렇게 입고 댕기지. 저거 다 저렇게 하고 댕기지. 다 팔자가 무당 팔자요. 그래서 장구 치고 북 치고 다 이렇게 우리들은 다 팔자가 살아가라는 운명에 있다 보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쌍하게 여기시고 어쨌거나 다 여기 오신 분들은 우리가 두드리고 부실 때 앉아있으면 모든 애분을 우리가 다 가져가는 거야. 이 거지는 무당들은 <laughs> 거지 무당들은 다 언니들 오빠들 다 이게 애분들 다 가져가거든. 그러니까 여기 앉아봐. 우리 나 그러지 말고 난 한번 지가 그럼 시급이 다 어디 갔대? 안 찍으면 안 돼? 아이씨 지랄하고 이제 까다롭다. 이제 생긴 걸 봐봐라. 거지같이 생겨갖고 또 까다롭게 구네. <laughs> 나만 고급스럽게 생겼잖아. 전부 다 거지같이 생겼지. <laughs> 노래 줘요. 그러지 말고 저 이쁜 언니 참 이쁘게 생겼다. 일로 와봐. 앉아봐. 어, 내가 꼬실 때 와야 돼. 그것도 지랄아. <laughs> 어, 내가 아무나 꼬시는 줄 알아. 내가 남자 꼬시는 거 봤어. 나는 여자를 잘 꼬시지 남자 안 꼬셔. 걔 시집을 못 가. <laughs> 생긴 건 요렇게 생겨도 내가 공부를 한 일곱 번 해봤네. <laughs> 그래갖고 안산 오면 멋진 남자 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하나 만나볼까 왔는데 지랄하고 전부 다 이상하게 생겼네. 물도 가고 안 좋은 것들만 왔네 오늘은. 내일 모레까지 있어봐야 되겠다, 그지? 어, 그러면 물 좋은 것들이 올란가 모르겠네. <laughs> 자, 갑시다. 노래 한번. 저 언니는 내가 그러니까 이상한가 봐. 저 젊은 언니는 막. 바람이 불면 바람을 타고 빙빙빙 돌아올 거야. 당신의 내 사랑 나는 잊을 수 없어.
아이고, 지나가는 사람은 많은데 들어오지를 않네. 궁금하지도 않나 봐. 저것들은 지랄하고 이씨. <laughs> 야, 언니 빨리 가지 말고 일로 와 오빠하고. 음. <laughs> 어? 괜찮다고? 아이 지랄, 나 술 안 먹어. 남자는 먹어도 술 안 먹는다는 게. <laughs> 남자는 잘 먹게 생겼잖아 내가. <laughs> 어, 가시나고 빤지라게 생겨갖고 먹그름하게 생겨갖고 남자는 잘 먹어. 그러니까 술은 안 먹는다는 게. 어, 근데 미안하지만 니는 내 스타일 아니다. 지랄. 나도 까다로운. 어, 예. 어.
<laughs> 노래 거기 보면 아무거나 줘요. 그 <laughs> 어? 사랑아 주든지 당신 그 저 저것도 있고 세월아 네월아도 있고 뭐 많잖아. 아무거나 줘요. <laughs> 세상에 요 젊은 언니 오빠들이 막 오네. 세상에. 나 이 노래는 처음인데 이 노래 알아요? 몰라? 노래는 무조건 좋은 거야. 그냥 듣기만 해. <laughs> 나 이 노래 처음 불러보는 거야. 세월만 가는구나, 청춘도 가는구나, 두고 두고 그리고 정말 가는구나. 나만 나를 데리고 가지 말고 세월아 네월아 너만 가라 이거요. <laughs> 맞지? 세월 가는 거 아깝잖아 이제는. 어. 여기 오신 분들은 세월이 세월 가는 게 정말 아까울 거야. 고고! 세월만 가는구나, 인생도 가는구나, 두고 두고 못 잊을 사랑도 가는구나. 사랑하는 님을 두고 나는 나를 못하네. 세월아 세월아 너만 혼자 가거라. 나만 홀로 두고 있다면 나는 못 살아. 사랑보다 내워라. 너만 혼자 가거라.